자, 오늘은 바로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이콘로드 이벤트 보상 두 번째 교체 내용입니다. 자, 이게 팔월 이십구일에 이 공지가 올라왔는데 아이콘로드 보상이 바뀌었습니다. 바뀌었는데 지금 물가에 좀 맞게 바뀌었어. 아니, 원래 이랬어야 되거든, 솔직히 말해서. 아, 그래도 지금이라도 이렇게 바뀐 게 다행이라 생각하고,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 다른 보상들이 보면은 어, 스쿠를 사십 퍼센트를 막 세 개씩 주거든요. 야, 이런 게 있었어야 돼, 진짜게. 그리고 삼천오백 포인트 최종 보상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아이콘 올 프리미엄 백 오에서 팔 강. 아, 그래, 씨, 일 칸은 너무 성나가긴 했어. 그리고 씨씨 포함 top price 구백 선수팩 팔 강, 이것도 좋고. 그리고 이거는 수쿠 오십 퍼센트, 이건 약간 부자들이 쓸 것 같고. 근데 나는 이걸로 와야지. 아, 무조건이야. 나 같은 사람들은 아이콘을 뽑아야 돼. 기본 천이백억. 야, 이거 좋아. 아, 그리고 상자는 이 웹상점에 들어와서 여기 보면 아이콘로드 페이지가 있습니다. 여기 들어오셔서 이렇게 원하는 거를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바로 아이콘 올 프리미엄 팩 가겠습니다. 자, 그럼 아이콘로드 바뀐 최종 보상 바로 가보겠습니다. 제발. 일단 불꽃이겠지? 그치? 네덜란드. 아, 씨디. 레이카르트? 얼마야? 이천삼백억. 아우, 좋아, 좋아. 이것이 감독 모드 천칠백오십 판하고 깔 수 있는 상자인데. 자, 이렇게 제가 바뀐 아이콘로드 최종 보상 까봤는데 레이카르트 이천삼백억 먹었습니다. 이게 아이콘로드 정상화인 거야. 자, 그럼 지금까지 갱구름이었습니다. 모두 아이콘로드 하세요. 그래, 나는 이제 좋아지나 했다. 아, 나 살다 살다가 이런 게임은 진짜 처음 보네.